나 여호와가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발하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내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성이 되리로다. 아멘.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 되신 주님이 우리의 부르짖음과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시며 오늘도 그런 승리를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팔 편입니다.
제사십팔 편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네, 오늘 시편의 배경은 히스기야 시대에 아수르 군대가 예루살렘을 침략하였으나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인해 그 물리쳤던 사건과 또 여호사밧 시대에 모압, 암몬, 마온 연합군이 공격을, 어, 그런 공격에서 물리쳐 주신 배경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의 헛되고 무력한 우상들과 구별되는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찬양의 대상보다 찬양의 장소를 거듭 밝힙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시온산에서 찬양합니다. 시온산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 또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더 나아가 진정한 하나님의 거처가 될 성도들과 교회, 그리고 더 나아가 마지막 완성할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함을 알 수 있습니다. 거룩한 성 시온은 높음과 아름다움으로 성도들에게 높임을 받습니다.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은 이스라엘의 기쁨만 아니라 만민의 즐거움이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상징으로 자신을 피난처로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시온성은 난공불락의 성이 되어줍니다. 하나님의 경이로움에 또 도망하는 대적들이 등장하죠. 오늘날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사단의 위험과 어려움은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교회와 성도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 견고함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 무너졌죠. 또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해 파괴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말하는 시온성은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시온성이라기보다 약속으로 장차 영원히 머물게 될 시온성에 대한 약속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영원히 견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 이 땅에 넘쳐난다는 말로 복음이 이 세상 끝까지 전파될 때 세상 끝이 온다는 예수님의 말을 연상하게 합니다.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어 만민이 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인처럼 우리가 성전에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분의 성품을 노래하며 고백한다면 영원한 시온산이 우리의 있는 곳에서부터 하나님의 피난처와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그곳에서 성도와 교회가 하나님의 시온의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찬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또 다시 시온산을 세워가며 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부족함 없게 인도하시는 그분을 오늘도 찬양하며 승리하는 그런 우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합시다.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갈 바를 모를 때, 막막한 어둠과 두려움이 몰려올 때 우리에게 또 다시 새날을 허락하며 우리의 무기력함을 걷어주시는 그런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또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있는 곳에서 주님의 거룩한 시온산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높이게 하여 그곳을 통해 하나님 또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견고한 피난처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그런 승리, 우리 있는 곳에서 다시 세울 거룩한 시온산성을 또 기대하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